오늘의 추억 이야기, 그 시절 리니지의 시작섬, 모든 유저들이 처음이 되어준 추억과 경험이 담긴 장소, 말하는 섬 이야기입니다. 말하는 섬, 짧게 줄여 말섬이라 불리며 리니지 아덴 왕국 남서쪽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원작에서는 어린 주인공 데포르주가 반왕 켄라우엘의 공격을 피해 아버지 데컨 국왕의 혈맹원이었던 대마법사 하딘의 도움을 받아 이곳으로 피난하게 되어 스승인 군터를 만나 십육 세가 될 때까지 수련을 하고 친구이자 동료인 마법사 조우를 만나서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던 장소입니다. 게임 초기 시절엔 군주, 요정, 기사 모든 클래스들의 첫 시작을 함께했던 장소로 등장했으나 이후 요정과 기사는 각각 요정의 숲과 은기사 마을에서, 군주와 마법사는 원작 스토리를 모티브로 삼아 말하는 섬에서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불편하고 답답했던 그 시절 말섬에서의 시작. 지금이야 엔피씨가 어디에 있고 사냥터 동선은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퀘스트를 깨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등 요즘 게임들은 클릭 한 번이면 모든 것을 게임에 알려주고 조금만 검색해도 다 나와 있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 당시엔 그 누구도 편의 기능 하나 없이 서로 모르는 유저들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같이 사냥에 나서면서 친구가 되고 형님 누님하며 동료가 되기도 하면서 그저 말하는 섬이란 이름의 낯선 곳을 탐험해 나갔습니다. 어찌되었든 모든 리니지 유저들에게 이곳은 초보자 시절 가장 먼저 볼 수 있었던 시작의 섬이자 세밀한 컨트롤조차 서툴던 볼마우스를 쥐고 섬 구석구석 모험하던 설렘, 공포의 몬스터를 만날까 하는 두려움, 힘들게 아데나를 모아 새로운 마법을 배우러 가는 길, 몹 한 마리를 두고 빙빙 돌아가며 잡던 기억, 혹여나 막피를 만나지 않을까 조마조마 가슴 졸이던 순간, 몬스터에게 얻은 아이템을 착용했더니 저주받아서 며칠간 벗지 못했던 일, 바위인 줄 알고 그냥 지나치다가 깨어난 돌골렘에 깜짝 놀라던 해프닝들, 그리고 언젠간 본토로 넘어가겠다는 꿈을 키우던 시간들. 그렇게 말하는 섬은 그 모든 첫걸음을 품고 있던 장소였습니다. 캐릭터 생성. 리니지를 처음 시작하던 그 순간 우리는 모두 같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바로 주사위 굴리기. 내 캐릭터의 능력치는 순전히 운에 맡겨졌고 좋은 숫자가 나오길 바라며 몇 번이고 주사위를 다시 굴리곤 했었죠. 그러다 한 번씩 반복되는 행동에 적응되어 버린 내 손가락, 좋은 스탯이 나와도 머리로는 넘기면 안 된다는 것을 알지만 이미 손가락은 마우스를 클릭해버리는 순간들을 한두 번씩 겪게 됩니다. 그러다 드디어 괜찮은 수치의 스탯이 나와서 닉네임을 정하고 캐릭터 생성을 해서 들어가는 순간, 그때도 안심은 할 수 없었습니다. 레벨 사까지 허수아비를 때리다 보면 에이치피와 엠피가 얼마나 오르는지도 꼼꼼히 체크해야 했었죠. 당시에는 정확한 데이터보다 동네별 피씨방마다 떠도는 미신이 더 힘을 발휘했기 때문에 이 수치면 축캐다, 저 수치면 저주캐다 라고 하면서 서로 다른 기준을 믿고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물론 축캐나 저주캐 상관없이 플레이하던 유저들도 많았었지만요. 그 뒤에는 마을이 껴있는 몬스터들을 잡으며 성장해왔고 난쟁이족 세트, 오크족 세트 등 지금 생각하면 잡템에 불과하지만 이 당시엔 이것도 정말 귀한 아이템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다 조금씩 경험을 쌓고 나면 누구나 발걸음을 옮기던 곳이 있었죠. 바로 다음 사냥터.
북섬. 초반 레벨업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말하는 섬의 북쪽에 위치한 북섬이라 불리는 곳. 말하는 섬 사냥터 하면 대표적으로 떠올리는 장소여서 그런지 유저들이 엄청나게 몰렸던 사냥터이기도 했었는데요. 돌골렘이나 오크전사, 늑대인간, 괴물눈 등 다양한 몬스터들이 나왔고 거기다 사람까지 많다 보니 몬스터들의 젠 속도도 빨랐습니다. 더군다나 이 당시에는 스틸이라는 개념이 없던 시기여서 그런지 한 마리의 몬스터를 두고 수많은 유저가 동시에 달려들어 너도 나도 공격하던 진풍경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에너지 볼트를 배운 법사들은 약간 얄미워 보이기는 했으나 저 멀리서 에볼 한 방씩 날리기도 했었죠. 또 북섬은 사냥터이기도 했지만 고물상들에게는 초반 돈벌이 장소이기도 했었습니다. 주수입원은 오크족 사슬 갑옷, 난쟁이족 방패, 우럭 가위 방패, 난쟁이족 투구 등 등잔이나 양초 한 개도 버리지 않고 온갖 물건을 집어다 무거울 정도로 많은 양을 들고 낑낑거리며 끌고 가서 판도라에게 갖다 팔며 아데나를 모았죠. 그 작은 아데나 한 푼 두 푼이 모여 우리의 캐릭터를 조금씩 성장시켰던 것이었죠. 공포의 몬스터. 초보자 시절 말하는 섬에서 유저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몬스터를 꼽으라고 하면 대부분 주저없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공포의 거미 셸러브. 말섬의 다른 몬스터들은 대부분 외형에 대한 건 괴물눈을 제외하면 딱히 공포스러운 느낌은 없었지만 이 녀석만큼은 달랐습니다. 기괴하게 생긴 여덟 개의 다리로 걸어오는 모습, 비주얼만으로도 충분히 무서웠지만 진짜 공포는 따로 있었죠. 셀러브는 먼저 공격하지 않더라도 눈만 마주치면 순식간에 달려드는 선공 몬스터였습니다. 게다가 다가오는 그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랐죠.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를 높여주는 haste 효과가 있더라도 셸러브는 그 속도를 따라올 만큼 빨랐습니다. 무엇보다 그 시절 초보 유저들이 haste 효과를 주는 그 비싼 초록 물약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었고, 만약 가지고 있더라도 도망가기 위해 사용한다는 건 정말 아까웠죠. 그래서 셸러브를 마주치는 순간 마을까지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물론 무사히 달아나기란 거의 불가능했지만요. 겨우겨우 컨트롤 Q로 리스 창을 열어서 게임을 끄고 도망치지 않는다면 그 죽음은 필연이 되었을 겁니다. 운이 안 좋으면 경험치는 물론 아이템까지 떨구게 되니 그 당시 죽음에 대한 공포는 지금보다 배로 무서웠으니까요. 저도 리니지의 마법사가 처음 업데이트 되었을 때 삼 일 계정으로 겨우 백 아데나를 모아서 에보를 배우러 게랭의 집으로 향하다가 셸러브와 눈이 마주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끝까지 도망가다 결국 게랭 집에 들어가서 사라질 때까지 가만히 숨어 있어야만 했었죠. 여기서 밤이 되면 그 상황은 더 끔찍해졌습니다. 그 시절 리니지는 해가 지면 시야가 좁아지고 양초 같은 등불이 없으면 앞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셸러브의 실루엣이 나타나는 순간은 이때부턴 알피지가 아니라 완전 호러게임이었습니다. 이후 웅골리언트라는 셸러브와 똑같이 생긴 외형의 거미가 등장했습니다. 웅골은 공격 시 독을 건다는 강력한 공포가 있었으나 셸러브보단 이동속도가 느려서인지 유저들 사이에선 셸러브만큼 무섭지는 않다 라는 평이 많았죠. 번외로 장로 또한 두려움의 존재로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공포를 실어준 셸러브에 비하면 장로는 순위가 살짝 밀려납니다. 역시 진짜 공포는 언제나 첫 경험에서 오는 법. 셸러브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통제의 시작, 말섬 던전. 말하는 섬 서쪽에 위치한 유일한 던전이었던 말섬 던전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뉘어져 있던 던전이었습니다. 이 시기 리니지는 지금과 다르게 야생이나 다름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의 편의 기능인 맵 인터페이스가 없었기에 던전은 그야말로 미로와 같았습니다. 좁은 통로를 따라 걷다 보면 갑자기 벽에서 화살이 나온다거나 몬스터들이 떼로 몰려있는 방에 발을 들여놓는 경우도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길을 한번 잘못 들어가면 막혀있는 벽들을 마주할 때도 많았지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유저들은 조금씩 길을 외우기 시작했고 손수 던전의 지도를 그려가며 유저들에게 공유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후에 이런 노력 끝에 후발주자들은 던전 입구부터 일 층, 이 층을 비교적 안전하고 빠르게 오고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경험한 선발대들의 발자취가 다음 유저들에게 길잡이가 되었던 것이었죠. 또한 말하는 섬 던전은 리니지의 상징적인 문화, 통제의 역사가 시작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던전 이 층에서 리스폰되는 보스 몬스터 바포메트가 그 시작이었죠. 리니지 일 세대 보스 몬스터 중 데스나이트가 생기기 전까지 말섬 던전 이 층의 주인 바포메트가 리니지에서는 최강의 몬스터였습니다. 이 바포메트는 좋은 아이템을 준다는 목적성도 있긴 했지만 바포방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고레벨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에 바포메트의 존재는 공포와 동시에 일종의 로망이 되었었죠. 그러나 처음부터 통제와 고레벨의 상징이 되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포메트는 말섬 던전 이 층, 일명 바포방에서 고정젠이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은 유저들이 너도나도 여럿이서 바포메트를 잡기 위해 자유롭게 드나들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엔 누가 몬스터를 잡아도 다른 사람이 그 몬스터의 아이템을 바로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열심히 물약을 써가며 바포메트를 잡아 나온 아이템을 옆에서 구경만 하다 먹고 튀어버리는 일명 먹자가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더군다나 스틸이나 먹자에 대한 문화인식이 제대로 없던 초기 시절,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다 보니 결국 유저들은 바포방 문지기를 두자 라는 방법을 떠올리게 됩니다. 우선 문지기는 어느 정도 고레벨 캐릭터였습니다. 그래서 그 문지기가 바포방 입구를 막고 들어가려는 유저가 있으면 해당 유저를 일정 횟수 공격하게 됩니다. 이때 그 공격을 죽지 않고 버티는 사람만이 입장할 수 있게 하는 것이었죠. 만약 죽게 된다면 경험치는 물론 아이템까지 떨굴 수 있었기 때문에 먹자 캐릭터들은 쉽게 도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호칭을 달 수 있는 호렙, 즉 사십 레벨 유저들이나 서버에서 이름을 좀 알린 혈맹원들만 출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일반 유저들 또한 이 시기 먹자에 대한 피해 때문인지 이런 문지기 문화는 상호 협의하에 이루어지는 것이니 다들 이해하고 넘어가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문지기 문화는 변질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먹자를 막기 위한 장치였으나 점차 일부 혈맹의 사냥터 독점 수단이 되어갔거든요. 그래서 결국 바포방은 특정 세력의 전유물이 되었고 더 나아가 아예 던전 자체를 막아버리는 현상까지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에 반발한 다른 혈맹들과의 충돌까지 이어지게 된 것이었죠. 이 과정에서 혈맹원들 간의 싸움, 협상과 배신이 오고 가는 정치가 생겨나고 던전이 아닌 공성전이 생기고 나서부터의 통제와 싸움은 이젠 단순히 혈맹원들 간의 분쟁을 넘어서 더 거대한 세력을 만들기 위한 연합관계까지 커져 아예 서버를 장악해버리는 대규모 전쟁으로 이어져 갔습니다. 이후 더 많은 시간이 흘러서는 작업장과의 싸움으로 번졌죠. 결국 이러한 통제 문화 때문에 일부 유저들은 게임을 접기도 하고 혹은 통제를 뚫고 자유롭게 사냥하기 위해 더 강해져서 통제 해제를 외치기도, 또 다른 유저들은 현실을 받아들이고 중립을 지키며 게임을 즐겼습니다. 돌이켜보면 말섬 던전은 단순한 초보자 던전이 아니었던 거죠. 리니지에서 처음으로 유저들이 만들어낸 규칙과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문화들이 생겨난 상징적인 곳이었습니다. 군터와 게랭, 말하는 섬을 떠올릴 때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엔피씨는 아마도 상인 판도라일 겁니다. 판도라 근처에서 장사도 많이 하고 또 칼질 실험도 하고 수다 떨기도 하며 참 재밌던 추억을 많이 만들던 장소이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엔피씨들도 저는 생각이 납니다. 리니지의 첫 퀘스트를 주던 유저들의 첫 스승님, 누구나 기억 속에 새겨져 있는 엔피씨가 있으니 바로 군터와 게랭입니다. 군터 같은 경우 기사 퀘스트를 담당했었습니다. 말하는 섬마을 아홉 시 방향에 위치한 군터는 기사가 십오 레벨이 되면 셸러브를 잡고 발톱을 가져오라고 퀘스트를 주었고, 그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붉은 기사의 검을 주었습니다. 일명 불검이라고 불렸던 이 검은 능력치도 준수하면서 퀘스트만 하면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큰 부담 없이 강화에 도전하면서 고강화검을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구 검 이상인 십 검, 십일 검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생겨 서버에서 유명세를 타기도 했던 검이었죠. 게랭은 십오 레벨 마법사 퀘스트를 주었습니다. 턴 언데드로 스파토이를 잡고 용화병의 뼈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본토로 넘어가서 스파토이를 잡고 퀘스트를 완료하면 마나의 지팡이를 그 보상으로 주었습니다. 일명 마나라고 불렸던 이 마나의 지팡이도 역시 십오 레벨 퀘스트만 하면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시세가 높지 않아서 그냥 강화를 하다 날려버리거나 혹은 창고에 박아두면서 잡템 취급을 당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마나의 지팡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역주행해버리는 아이템으로 등극해버리는 큰 사건이 발생이 됩니다. 리니지 경제에 엄청난 파급력을 준 첫 번째 아이템이 되었죠. 그 이야기는 추억이야기 마나지팡이 편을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 게랭 같은 경우 마법을 배우기 위해 공포의 몬스터 셸러브를 피하면서 찾아갔던 기억 때문인지 아직도 선명하게 그 기억이 각인되었던 것 같습니다. 선착장. 자, 이제 말하는 섬에서 많은 경험을 한 유저들은 새로운 경험이자 방대한 경험을 쌓게 해줄 육지, 본토로 향해 배를 타고 여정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배표를 사고 배를 기다리며 수다를 떨기도 하고 혹은 쉬는 타임을 가지며 피씨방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을 뽑아오기도 했죠. 또한 선착장은 자유전투가 가능한 컴뱃 존이기 때문에 소규모 전투를 즐기러 오는 사람들이 모여있기도 했었는데요. 그걸 구경하면서 배를 기다리던 유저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커츠와 흑기사들이 몰려와서 기다리던 유저들을 학살하는 순간도 몇 번 경험한 적이 있었죠. 어쨌든 그렇게 도착한 배를 타고 나면 뭔가 진짜 여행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배에 같이 탄 처음 본 유저들과 레벨은 몇이냐, 어디 사냐, 나이는 몇이냐 하면서 배가 도착하기 전까지 그 짧은 순간이지만 가상 속의 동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도착하는 본토의 첫발, 운이 좋다면 그대로 배에 내려 여정을 떠나도 되지만 길을 막고 통행료를 받는 선착장, 막자들이 있기도 했었죠. 초보 유저들의 설렘을 인질 삼아 돈을 벌려던 수단이었습니다.
변화하는 말하는 섬. 엔씨소프트는 이 당시에 리니지 신규 유저들의 유입 그리고 기존 유저들에게는 새로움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처럼 비엠 위주의 업데이트가 아닌 게임 자체에 재미를 주기 위한 업데이트를 자주 진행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말하는 섬의 역할도 많이 달라졌죠. 기존 초보자들의 첫 번째 섬 대신 신규 유저들이 좀 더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노래하는 섬과 숨겨진 계곡이 추가되면서 처음 만나는 섬이란 타이틀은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었고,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사 년 대대적인 리뉴얼을 통해 말하는 섬은 예전의 초보자 사냥터가 아니라 고레벨 몬스터가 출몰하는 필드맵, 그리고 필드 보스까지 등장하는 장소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따뜻한 초보자 섬에서 완전히 새로운 전투의 무대로 그 성격이 바뀐 셈이죠. 이천이십사 년 리니지 M에선 신서버로 등장해 기존 서버와 차별화를 둔 리부트 서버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었는데요. 잠시 정체기였던 리니지 M의 활기를 조금이나마 되찾아준 서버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모든 것이 처음이자 새로운 시작의 섬. 인터넷 회선이 불안정해 괜히 리스를 했다가 튕길까 조마조마했던 기억. 렉이 걸려도 경험치 조금만 더 올리자 하면서 그냥 사냥 나갔다가 허무하게 렉사를 하던 경험. 말섬 입구를 나서자마자 처음 당했던 에볼 피케이, 말섬 던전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날아왔던 일어피의 공포. 운영자가 직접 접속해 소소한 보상과 이벤트를 마련해주며 유저들과 웃고 떠들며 소통하던 시간들. 단순한 그래픽에 느릿느릿하고 불편함만 있었던 게임이었지만 마우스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했던 그 시절 리니지, 그리고 그 시작점에서 함께했던 말하는 섬은 리니지 유저들의 첫 추억이자 엠엠오알피지라는 세계에 발을 내딛게 해준 새로운 시작의 섬이었습니다. 이번 주제 관련해 커뮤니티에 글을 남겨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읽으면서 잊고 있던 추억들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서로 나이도 얼굴도 모르는 사이지만 같은 게임 하나로 이렇게 많은 추억을 공유할 수 있다는 사실이 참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도 새삼 느낄 수 있었고요. 그럼 그 시절 게임 리니지, 리니지의 처음을 보여주었던 말하는 섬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아무 걱정 없이 게임만 즐기던 젊음을 잠시 떠올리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말하는 섬에 관한 또 다른 추억 무엇이 떠오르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함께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무작전이었고요. 다음 영상엔 더욱더 흥미로운 추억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꾸준히 함께 해주시는 물약단 여러분들 항상 진심으로 감사합니다.